난 근데 아직 순수한 것 같아. 왜냐면 내가 꿈꾼 꿈을 보면. <laughs> 내가 오늘 꾼 꿈 설명해드릴까요? 음. 제가 오늘 꾼 꿈 알려드릴게요. 하, 저 오늘 꾼 꿈이 제가 무서운 꿈을 꿨거든요? 무서운 꿈을 꿨는데 어, 무서워서 제가 침대 아래로 내려갔거든요? 침대 밑으로 도망갔어요. 저희 집엔 침대가 없는데 꿈속에 집에선 침대가 있었어. 그래서 악몽 속에서 제가 침대 아래 들어갔는데 이상해 씨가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는 거야, 침대 아래에서. <laughs> 그래서 이상해 씨를 따라갔거든? 이상해 씨를 따라갔는데 이상해 씨가 나한테 하는 말이 그 아니 이상해 씨가 그 갑자기 세포 분열하는 거야. 근데 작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 몸에서 분해돼가지고 늘어난 거야. 그러더니 어디로 쪼, 쫄렁쫄렁쫄렁 들어가는 거야. 더 깊은 데로. 그래서 따라가 봤다? 근데 네 마리가 있는 거야, 이상해 씨가. 그래서 세포 분열했나 봐, 얘가 네 마리가 다. 그래가지고 따라가 봤거든? 근데 얘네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왜 너희 네 마리야, 네 마리, 네 마리가 이러고 있어? 이러니까 이상해 씨가 뭐라 그랬냐면 진짜 애틋하게 어 외로워서 친구를 내가 만들었어 라고 했어요, 저한테. <laughs> 정말 어린 환자 같지 않냐 이거? 너무 아름다웠어. 근데 그거 공포 꿈임. 왜냐면 침대 밖으로 나오면 귀신 나옴. 실제로 나왔고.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저 이게 왜 공포 꿈이냐. 진짜 그렇게 나왔다니까? 무의식. <laughs> 무의식. 맞아. 꿈은 무의식의 영역이니까 내 얘기 아니야 그럼? <laughs> 외로워서 친구를 만들었대. 그래서 세포 분열했대. 그럴듯한데? 세포들이 세포 분열하는 이유가 자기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어, 이거 괜찮은데? 음, 괜찮은데? 막 초등학생 때, 초등학생, 초등학생들한테 이렇게 과학 시간 이렇게 알려줘도 되지 않겠냐? 그리고 또 하나인데 이게 왜 공포꿈이면 침대 밖으로 나가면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알죠? 그 게임 제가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거기 괴물들이 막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무서워가지고 내가 그 괴물들 막 나오는 거야 꿈속에서. 그래가지고 내가 무서워가지고 그게 나오는 건데 왜 하, 내가 그래서 무서워서 침대 위에 이불 속으로 들어갔거든요?
이불 속으로 들어왔는데 보통 꿈속에서 눈을 감거나 이불 속으로 들어가면 안 나오잖아요. 괴물들이 그냥 눈 감고 있으면 안 보이는 건 꿈속에서 안 나오잖아요, 보통. 근데 신기하게 얘는 얼마나 질척이었냐면 내가 무서워서 이불 속에 들어갔는데 나를 껴안더라고. 이불 위로. 잡았다 이지랄하면서 이불 위로 껴안더라고 나를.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어 내가 이불 채로 일어나가지고 걸어가지고 이불 채로 베란다까지 가가지고 그 괴물 얼굴 안 보면서 베란다로 이불 채로 버려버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나서 또 꿈, 그게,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버리고 난 다음에 진짜 꿈스러운 게 버리고 난 다음에 그게 내가 게임해가지고 그 나온 거잖아. 그걸 버리고 난 다음에 내가 그 내 방으로 와가지고 컴퓨터를 껐어요. 그리고부터 안 나오더라고. 왜냐면 내가 그 게임인 걸 아니까. 걔도 외로웠긴. 걔, 걔, 개 무섭게 생겼어. 막 이상한, 모르겠어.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막 그려드릴 수 있는데, 근데 워낙 대강 기억나는 거야. 얼굴이 기억 안 나고 몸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꿈 그려줄까? 그려줘요? 꿈? 어떻게 생겼는지? 아, 근데 뭐 이거 의미 있냐? 내가 왜 그린다 그랬지? 아, 이거 그릴 수 있긴 하냐 내가 이걸? 아, 몰라. 일단 그려보긴 할게요. 어떻게 생겼냐면 어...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생겼어. 이게 막 이게 다 철인데 고슴도치처럼 쇠로 된 철이 이렇게 막 나와있었어. 얘가 나 껴안았음. 나 여기 누워있었는데 무서워서 나 여기서 가만히 있었는데 여기 와서 나 이렇게 껴안았거든? 이불 채로? 그래서 내가 이불 채로 베란다 여기 가가지고 여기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해서 같이 버렸음. 안 보면서. 여기 달려있고. 그래 끝났어. 그리고 가서 컴퓨터 껐어.
따끔했냐고요? 아니 근데 근데 진짜로 아는 촉감이 난 그 있다? 그거 알아요? 나를 아는 촉감이 나. 신기하게. 아 진짜 개신기하다니까? 나 그리고 보통 꿈에서는 이렇게 어디 이렇게 숨어있거나 이렇게 안 보고 있으면 그게 안 나오는데 얘는 나를 껴안더라고. 신기했어. 그리고 어 뭐야 내 커서 여기 아래 이상해씨 네 명 있었고 이상해씨 이상해씨 네 명, 네 마리가 여기 있었는데 진짜 지금 생각해도 애틋하지? 왜, 왜 너는 네 마리나 같은 애들이 있는 거니? 하니까 외로워서 친구로 만들었다 하면서 세포 분열했다니까? 뭐 이 정도? 또 꾼 거 있을 것 같아. 기억이 안 나냐? 아 그리고 또 꿈, 옛날에 꿈꿈 하나 또 거려드릴까요? 아 모르겠다. 옛날에 내가 꿈꾼 뭐냐면 내가 어떤 이상한 진짜 뭐 산 속에서 살았는데 산속에 말이 있었는데 산속에서 살았어요. 근데 내가 죽여야 될 놈이 있는 거야. 죽여야 될 놈이 있는데 어 죽여야 될 놈이 있어가지고 <laughs> 무기점에 가가지고 <laughs> 무기점에 가가지고 총이 이렇게 막 이렇게 나열돼 있는데 총이 이렇게 막 나열돼 있는데 여기 초코바도 있는 거야. 초코바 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초코바 막 캔디바 이런 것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카드로 내고 카드 카드 내고 이 사람한테 카드 내가지고 사가지고 다 쓸어 담아가지고 담고 담아가지고 그, 그놈 죽이러 갔음. 그리고 기억 안 나? 죽였는지 못 죽였는지. 죽이는 거 기억 안 났으니까. 꿈이요? 아, 난 꿈, 꿈 저번에 내가 알려준 꿈 말고 기억하는 게 없는데 메모한 게 없어가지고. 일단 머리 굴려보긴 할게. 꿈 얘기? 꿈 좋지. 꿈 좋지. 꿈 좋지. 꿈 좋아. 근데 때로는 꿈하고 현실하고 헷갈릴 때가 있어. 그럴 때 나 너무 소름 끼쳐. 무섭고. 저는 겁이 많은데 어떤 거에 겁이 많냐면 큰 소리에 겁이 엄청 많아요. 큰 소리. 그러니까 저는 큰 소리에 진짜 무서워요. 큰 소리에 이렇게 어 예를 들면 그러니까 다 무서워하기는 생각해보면 큰 소리. 천둥 소리요? 천둥 소리 무섭죠. 근데 막 덜덜 떨고 그런 건 아니고, 오우, 야, 이런 느낌이죠. 큰 소리가 나는 진짜, 그러니까, 그니까 막 진짜 자연스러운 소리를 이렇게 통화하면서 이렇게 통화 벨소리 같은 소리 할 때, 근데 배경이 어두우면 막 어두운 방에서 이렇게 통화하거나 그럴 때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큰 소리죠. 오토바이는요? 아, 저 어, 어릴 적에 돌아다닐 때는 막 이렇게 차 큰 소리, 큰 차 소리 이런 거 무서웠어. 다 그랬어. 생각하면 당연한 것 같기도 해.